저 객사로 가주세요.
네. 화장실 가고 싶은데 괜히 손님 받았네. 아이, 객사 가면 카페부터 가야겠다.
얼른 가야 되는데 더 이상 들리지 않으면 어떡하지? 야, 오늘 비 왜 이렇게 많이 오냐? 고데기했는데 앞머리 다 떡졌어.
조용히 좀 해.
아, 뭐 어때? 여기서 뭐가 1등 나오냐? 다들 왜 이렇게 유난들을 떨어? 아. 수진아, 나 아이브로우 좀 빌려줘.
이거 새 건데.
아, 뭐 어때? 좀만 써줄게. 유나야, 나 쿠션 좀 빌려줘.
응? 어, 그래. 쏙만 쓰고 꼭 줘야 돼.
응. 아, 배고프다. 뭐 먹을 거 없나?
너 주려 가져왔어.
헐, 나 진심 떡 좋아하는데.
진짜?
응. 왜? 떡 먹으면서 셀카 찍는 사람 처음 봐?
응, 처음 봐.
응. 그래. 다경아, 너 데이터 좀 남았지?
어? 응.
나 핫스팟 좀 켜줘.
벌써 다 썼어?
응.
어? 너 입술에 뭐 묻었다.
박영이 얘는 착한 건지 바본 건지. 어쨌든 나한텐 꼭 필요한 친구다.
아, 졸려서 안 되겠어. 커피 사러 갈래. 너 여기 있을 거지?
응. 야, 뭐 들어? 야! 어? 야, 뭐 들어? 여기 먹어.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뭐야? 그냥 에어팟이잖아.
꿀떡 먹으면서 셀카 찍는 사람 처음 보네요. 근데 예쁘다. 지수님 얼굴도 예쁘신데 마음도 예쁘실 것 같아요.
내 언택트 썸남이라고 해야 하나? 규민이다. 인치님, 우리 언제 봐요?
공부해야죠. 시험 끝나면 만나요.
시험 아직 멀었잖아요.
그래도 미리 공부해야죠. 우리 나중에 만나기로 해요.
뭐야? 그러니까 보고 싶다고 안 보고 싶다고.
저 주문이요.
뭐야? 깜짝 놀랐잖아.
나 한 잔 줘. 좋은 일 했더니 목이 좀 타네.
또?
아니, 폐지 줍는 할머니 좀 도와드렸어.
야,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사람 도와주는 것도 함부로 하는 거 아니랄까?
아, 그건 됐고 혹시 너 내 거 에어팟 본 적 있어?
어? 아니?
이상하네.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
어.
어쨌든 열일해. 나 마시러 간다.
응?
야, 오늘 연락 왔어?
응? 응, 오긴 왔는데 만나자고를 안 해.
왜? 뭐 때문에?
아직 시험이 안 끝났대.
시험이 아직도 안 끝났대?
응. 정말 시험이 안 끝난 건지 아님 내가 싫은 건지. 좀 잘생기긴 했는데 관심 없으면 끊어야지.
에이, 설마 네 인스타 보고 좋아서 연락한 건데 널 싫어할 이유가 없잖아.
그치? 날 싫어할 이유 없잖아?
그래도 조심해. 요새 이상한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사람 마음이 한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너 정말 왜 그래? 내 맘 몰라?
몰라. 나 정말 모르겠어.
아, 저 아줌마 저 아저씨랑 몇 년 사는데 아직도 저 아저씨 몰라.
야, 시끄럽고 엄마 언제 온대?
전화해봐.
야, 네가 좀 해.
왜 자꾸 그거만 좀 갖다 대고 있어. 누나가 해.
남이사? 야, 리모컨이나 좀 내놔봐.
아이씨. 아, 겁나 거슬리네. 엄마 오기 전에 설거지나 좀 하지.
야, 너는 하니?
뭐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뭔 소리야? 네가 분명 좀 전에 뭐라 그랬잖아. 뭐야, 생각하는 게 들리잖아. 야, 너 뭐라 생각 좀 해봐. 아, 아무거나 생각 좀 해봐.
아, 뭐래. 나 생각하고 살거든?
우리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설거지하자.
오케이, 콜. 아, 예. 저 찌빨리 마대.
아, 살살 때려라. 아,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아, 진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한 번만 더 해.
그래?
웬야, 무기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다시, 다시. 오빠 삼선승 하자.
백날 해봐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씨, 설거지 하러 가야겠다.
이거였네, 이다경.
저, 겁나 이상하네. 저 누나가 내 속을 읽었나?
유나야, 나 쿠션 좀.
어? 어, 그래.
아, 어제 산 따뜻따뜻한 새 건데 저번 것도 안 돌려줬으면서.
수진아, 나 아이브로우 좀 빌려줘.
돈이 없나 자존심이 없나 지 돈으로 좀 사지.
들리니까 더 불편해졌어. 다들 그래도 날 좋아할 줄 알았는데. 다경인 그래도 날 진짜 좋아하겠지? 다경아, 나 핫스...
어? 뭐라고?
어? 아, 아니야.
지수님, 오늘 잘 보내셨어요?
오늘은 별로예요.
왜 기분이 별로일까? 만나서 우리 착한 지수님 위로해줘야 되는데.
같이 아 한 잔 마시면 기분 좋아질 것 같은데요?
미안해요. 공부하라고 카페는 못 가게 해서.
아, 뭐야. 그러니까 보고 싶다고 안 보고 싶다고. 아, 만나지 않고선 들을 수가 없잖아.
어? 응? 저기 할아버지 좀 가서 도와드릴까?
뭘 도와. 너나 잘해.
뭐라고? 아, 가서 돕자니까.
아이고 허리야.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팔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네.
아, 씨, 구글 지도가 안 맞네. 분명 이 주위라고 했는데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볼까?
이번 한 번만이야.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아, 네, 여기 어떻게 가면 되나요?
어디 가세요?
잠시만요.
여기 저기 앞으로 가셔서.
네, 저기로 가셔서 좌회전 하시면 돼요.
좌회전이요?
네, 네.
그럼 여기 나와요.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도와드릴게요, 할아버지.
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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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네. 에, 아이고, 여기까지만 가면 돼. 응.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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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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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까지만 돼요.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고맙네.
네.
아이고, 요즘 젊은 친구들이 착해, 이렇게.
네, 아니에요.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고마워. 에이, 고마워요. 건강 조심하고.
네.
예, 그래.
어? 야, 나 드디어 만날 수 있어. 시험 끝났대.
응? 누구?
나 지금 썸남 만나러 갈 거거든?
응.
자기야, 나 이따 톡할게. 미안해.
어, 뭐야?
나 먼저 갈게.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네. 이게 꺼지기 전에 만나야 해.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진짜 정뚝떨이다.
아, 졸려서 안 되겠어. 커피 사러 갈래. 너 여기 있을 거지?
그동안 나는 너무 나밖에 모르고 살았네. 다행히 이제 저 에어팟이 없어도 좋을 것 같다.
아, 추워.
야, 너 왜 안 먹어?
야, 나 이거 안 까줘. 이거 좀 까줘. 이거를 못 까? 아씨, 그럴 수도 있지. 너 무슨 공부해?
나 이거 시험 공부해.
얘들아,
어?
응?
너네 할 일이 생겼어.
무슨 할 일?
할 일?
저기 할아버지 좀 도와드리게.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아, 저기 할아버지 있잖아. 다 같이 도우러 가자.
그러자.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그래.
내 문제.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왔어? 아이고, 야, 고맙네. 아이고, 고맙게도. 아이고, 참말로. 다들 어디서 이렇게 다 왔대야? 어? 아이고, 고마워. 나 너무, 아이고, 손 시려, 이제. 아이고, 됐어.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이고. 에이, 고마워요.